개발 코드명 Unbound 갤럭시 S21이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아직까지 갤럭시 S21이 출시되려면 반년에 가까운 시간이 남았습니다. 전작의 디자인이 이상하면 그 다음 작의 디자인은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삼성의 유구한 전통이기 때문에 갤럭시 S21의 디자인은 신경을 많이 쓰지 않을까 해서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S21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모델 넘버 SM-G991U 갤럭시 S21과 모델 넘버 SM-G996U 갤럭시 S21 플러스가 안드로이드 11을 기반 One UI 3.0의 갤럭시 S21 펌웨어 개발이 시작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올해의 갤럭시 제품들은 갤럭시 S21 울트라를 시작으로 갤럭시 탭 S7까지 뭔가 계속 나사가 하나 빠진 느낌이 강했습니다. 내년에는 좋은 업그레이드와 안정성을 함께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화웨이가 상당히 충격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화웨이는 내년부터 모든 화웨이 스마트폰에 화웨이 자체 운영체제인 Harmony OS를 제공할 것이라 발표했습니다. 화웨이의 CEO 리차드 유는 어제 개최된 화웨이 Developer Conference에서 화웨이는 2020년 12월 스마트폰용 Harmony OS 2.0 베타를 출시할 계획이라 언급했습니다. 이번에 베타 버전을 처음으로 배포하면서 SDK가 포함되고 개발자를 위한 앱 테스트용 가상 에뮬레이터도 배포될 예정입니다. 화웨이는 내년 2021년 10월을 목표로 4GB 이상 램이 탑재된 모든 화웨이 스마트폰에 Harmony OS 2.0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Harmony OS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호환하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앱 생태계는 큰 문제가 아닌데 가장 큰 문제는 화웨이가 스마트폰을 생산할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화웨이는 더 이상 미국 기술을 원천으로 한 반도체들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서 하이실리콘을 통해 자체 IP인 기린을 더 이상 생산하지 못하게 되었고 미디어텍을 통해 구매하는 방식으로 가려 했지만 이것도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막히게 되었습니다. 15일부터 화웨이에 대한 제재가 발효되고 그 전까지 화웨이는 칩 재고를 쌓아놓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으며 화웨이는 약 2년 정도의 재고를 쌓아놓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보도를 통해서 화웨이가 한국 협력사에게 올해보다 74% 감소한 물량인 5천만 대만 생산하겠다고 통보하면서 화웨이의 주장과는 다르게 재고 상태가 좋지 못한 것이 아닐까 생각되며 올해 쌓아놓은 재고로 내년 스마트폰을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스펙 경쟁력에서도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S21과 Harmony OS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